초월의 긴장 39번 유전자키 잠깐 멈춤을 위한 묵상. 에너지는 막힘 속에서 춤춘다. 막힘은 흐름이 멈춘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움직임입니다. 갈등, 좌절, 멈춤의 순간. 그곳에는 갇힘이 아닌 변형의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습니다. 숨을 들이쉬며 내가 멈춰선 지점의 에너지를 느껴봅니다. 숨을 내쉬며 그 막힘 속에서 미세하게 움직이는 내면의 떨림을 감각합니다. 나는 지금 막힘 속에서 새로운 리듬을 듣는다. 그 순간 당신의 역동성은 억압을 뚫고 춤처럼 살아있는 길로 피어납니다.